자, 백오십사 페이지의 매크로 보겠습니다. 자, 매크로는 사작업 문제입니다. 그죠? 매크로하고 차트. 매크로는 두 개 나온다 보시면 돼요. 두 개 나오고요. 이 매크로를 작성하고, 근데 함수를 한 개씩 쓰게 하거나 아니면 서식을 지정하게 하거나 그렇게 나오고요. 또 도형이라든지 그 다음에 저 양식이라는 도형이 있어요. 그죠? 그걸 넣어가지고 맞추게 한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근데 몇 개만 해보시면 유형이 거기서 거기니까 거의 똑같아요. 하나만 잘 해보시면은 나머지 두 번째 문제도 똑같은 유형으로 합니다. 아주 예상보다 이게 쉬워요. 쉬운데 사실 좀 해보시면 알겠지만 잘 안 됩니다. 잘 모르시더라고요. 몇 번 가르쳐드려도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숙달만 하시면요, 굉장히 쉬운 문제예요, 그냥. 자, 매크로 개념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매크로라는 게 뭐냐면요, 거기 설명도 있지만은 명령어들의 모임입니다. 여러분이 뭔가를 작업한 것들을 쭉 나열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처음부터 그대로 다시 실행을 시켜줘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작업하는 걸 녹화한다는 거예요. 녹화. 녹화를 해뒀다가 내가 재생 버튼 누르면 어떻게 해요? 녹화한 게 그대로 재생이 되죠. 여러분 마우스 움직여서 눌렀던 거, 글자 쳤던 거 그대로 재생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반복적으로. 그럼 그 작업을 다른 곳에서 똑같은 시트에 똑같은 에이 일 번부터 반복을 시켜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녹화를 시켜놓고 걔만 계속 돌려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수, 수백 개 작업을 했는데도 그 수백 개를 얘가 한 방에 그냥 해버립니다. 그게 매크로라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면요. 섹션 십육 번 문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기에 갑니다. 열기에 가서 네, 컴퓨터에 C에 컴활 이 급에 섹션에 가시겠죠, 그죠? 그리고 십육 번 문제. 자, 여기 가면 이렇게 표가 하나 있네요, 그죠? 자, 얘를 매크로를 작성하래요. 자, 매크로를 작성해야 되는데 어떻게 작성할 거냐면요. 먼저 무작정 따라하기 시트 일 학기 중간고사 성적표에서 다음과 같은 기능을 수행하는 매크로를 현재 통합 문서에 작성하고 실행하시오 나옵니다. 매크로를 하기 위해서는 매크로 버튼을 찾아야 되는데요. 자, 매크로 버튼을 누르기 전에 꼭 또 앞에 뭐 해야 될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매크로를 작성하기 전에 이 안에다가 커서를 두지 마세요. 아시겠죠? 아니요, 이 커서를 뭐 뒀는데 얘가 나중에 시작이 여기서부터 돼버리면 이게 엉뚱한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우리 얘를 가령 들어서 정렬할 때 정렬 같은 거 요 클릭하고 정렬 버튼 누르면 얘가 정렬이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안에 표 영향을, 어떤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게끔 표를 두면 안, 차트, 아, 표 안에 클릭을 해놓고 시작하시면 안 돼요. 얘하고 상관없는, 즉 이 문제하고 아무 결, 결과에 영향을 주지 않는 시, 셀에다가 하나 클릭을 해두고 시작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 확실합니다. 그렇게. 그죠? 먼저 여기다 두고요. 그 다음에 매크로라는 버튼을 찾아야 됩니다. 자, 어디 있냐면요. 여기 있어요. 보기라는 곳에 가면 있습니다. 보기 가면 여기 끝에 매크로라고 있죠. 그죠? 자, 여기서 하면 되는데요. 자, 여기 가면은 여기 여러 개 나옵니다. 뭐 나와요? 기록 있고, 보기 있고, 그 다음에 상대 참조 기록 이런 게 나오네요. 자, 요걸로 다 매크로를 완성하지 못해요. 어떤 게 나오냐면 양식이라는 이런 것도 넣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걸 만들기 위해서는 얘로 안 됩니다. 그걸 안 넣는다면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 갑니다. 이거 개발 도구라고 있죠. 여기서 찾아서 매크로 기록도 있고요. 비주얼 베이직 가는 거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매크로들 만들었던 걸 내가 보는 관리자가 있습니다. 또 요런 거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삽입이라는 곳에 가면요. 우리가 요 단추를 이제 만들어 넣으라 그래요. 그 요걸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보면은 뭡니까? 인터넷에 단추라든지 아니면 어떤 프로그램들 띄우면 확인, 취소 그런 버튼 있죠. 그 버튼 같은 일반 명령어 버튼이에요. 그러니까 요 버튼을 넣으라 그러면 이게 반드시 개발 도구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 여러분 처음에 설치를 하신 분들은 이게 없어요. 집에 가면. 없고 어디서 빼야 된다 했죠. 여기 가서 어디 갑니까? 옵션에 가서 옵션 가면요. 이게 기본 설정에 가면 여기 보세요. 리본 메뉴에 개발 도구 탭 표시 요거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 요거를 체크하셔가지고 확인을 누르셔가지고 이 개발 도구를 띄워 놓으셔야 돼요. 요거 하시려면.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 치시기 전에 요 개발 도구가 있는지, 자동 서식이 있는지, 그 다음에 카메라가 있는지 요런 거는 없으면 여러분 미리 다 띄워놓고 시험을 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시험 전에 점검할 때 바로 요런 걸 다, 다 띄워놓으셔야 돼요. 자, 이제 띄워놨습니다. 그죠? 이렇게 띄워놓으시고, 자, 이제 여기다 클릭을 하시고 개발 도구에 갑니다. 자, 그리고 교재에서는 요거 눌러, 눌러가지고 만들으라고 해놨는데 요거 안 누르겠습니다. 여러분 쉽게 쉽게 하기 위해서. 자, 그리고 도형도 미리 안 만듭니다. 미리 넣고 거기다가 매크로를 기록하게 했는데 그렇게 안 하고요. 아예 매크로부터 만들겠습니다. 이제. 알겠죠? 매크로부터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그 도형을 넣고 도형에다가 매크로를 지정하면 더 쉬워요. 책, 책처럼 하면은 좀 몇 단계 더 거쳐야 되고 좀 까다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쉽게 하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요 영향을 줄 수 없는 아무 셀에다 커서를 두고요. 그리고 매크로 기록을 갑니다. 우리가 아예 기록을 할 겁니다. 기록을 가서 누릅니다. 매크로 기록을 가서 누르고, 자, 여기에 매크로 이름이라든지 매크로 저장 위치라든지 이런 걸 넣는 게 나옵니다. 자, 이거 필기할 때 배우셨죠? 그죠? 매크로 이름은 숫자, 첫, 첫 글자를 숫자로 못 줍니다. 문자로 주고 띄어쓰기 안 됩니다. 그죠? 자, 여기 매크로 이름을 근데 주라고 돼 있어요. 자, 일 번 문제 보세요. 합계 영역에 성명별 합계를 자동 합계 기능을 이용하여 구하는 매크로를 만들고, 매크로 이름은 뭐로 주라고요? 합계. 자, 합계를 줍니다.
됐죠? 요래 줍니다. 딴 건 뭐 없습니다. 뭐 바로가기 기능은 안 나올 거야 아마. 바로가기 주라면은 어떻게 해요? 소문자 영어나 영문자라든지 아니면 대문자 영문자 들어가겠죠. 그죠? 여기 영문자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자, 지금은 없으니까 그냥 확인만 누르시면 돼요. 이 확인을 누르자마자 어떻게 되느냐? 이제부터 여러분이 하는 작업은 모두 기록이 됩니다. 마우스를 막 이리 이리 왔다 갔다 하건 마우스 누르건 뭐 글자를 치건 오타가 나건 전부 기록돼요. 자, 그래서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자, 가서 확인. 자, 이제 기록 상태가 되고 여기 보세요. 기록 중지라는 말로 바뀌었죠. 그죠? 매크로 기록에서 이제 녹화되고 있는 거예요. 녹화부터 누른 겁니다. 이제 여러분 마우스 움직이는 거 다 녹화된 겁니다. 이렇게. 그죠? 자, 이제 합계를 구해야 돼요. 어떡합니까? 이제 합계란에 가겠죠. 뭐 합니까? 함수 아시죠? 는 sum sum이라는 더해라는 함수죠. 합계가. 그죠? sum을 쓰고 뭐뭐 다 하랍니까? 여기 있는 거 다 다래요. 국어, 영어, 수학, 정보산업. 맞죠? 그죠? 얘들의 합계를 구하는 거. 에프 사에서부터, 아, 비 사에서부터 이 사까지. 맞죠? 그죠? 자, 요래 가지고 엔터키 치면은 얘의 합계를 구했죠. 그죠? 삼백육십오네요. 자, 나머지는 어떻게 구합니까? 자동 채우기 기능으로, 그죠? 채우기 핸들을 당기면 되죠. 됐습니다. 자, 이게 끝이에요. 이거, 이 매크로를 작성하라는 겁니다. 요래 놓고 어떻게 하냐면 다시 여러분 결과하고 상관없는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기록을 중지하시면 돼요. 기록 중지. 자, 그러면 매크로 하나 만드신 거예요. 뭐요? 합계라는 매크로를 만들어 두신 거예요. 자, 그 합계 매크로를 쓰기 위해서는 어떤 버튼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단축키를 쓴다거나 아니면 아예 매크로의 요 관리자 상자에 가서 얘를 선택하고 실행을 누르면 돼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해놨다면 어떤 도형 같은 데다 넣으라 그랬습니다. 자, 그 밑에 볼게요. 조건 보세요. 합계 매크로는 양식 컨트롤의 단추에 지정돼 있죠. 그죠? 양식 컨트롤하는 게 바로 여기입니다. 삽입에 가시면 요 양식 컨트롤이고 여기 보세요. 요게 뭐라고요? 단추입니다. 여기다 넣으라는 겁니다. 여기다 넣되, 자, 여기 안에 글자를 합계로 하고, 그리고 동일 시트의 씨 십사에서 디 십오에다 넣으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얘를 클릭해요. 클릭하고 어디 넣으라고요? 씨 십사죠. 자, 넣으실 때 딱 씨 십사에서 디 십오니까 Alt키를 누르고 얘를 드래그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눈금선에 딱 맞죠? 그죠? 아, C죠. 그죠? 자, 다시 하겠습니다. C인데 제가 D에 됐네. 자, C니까 다시 가서 삽입 가서 얘를 누르고, 자, Alt키를 누른 채로 씨 십사에서 디 십오 이렇게 근처만 가면 눈금선에 달라붙습니다. Alt키 안 누르면 여러분 일일이 조정해야 되겠죠. 그죠? 자, 요래 놓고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만들면 단추 이라고 만들어졌고, 바로 양식 단추는요, 매크로를 지정 안 하고 바로 떠요. 여러분 안 해도. 그러면 아까 만들어둔 게 뭡니까? 합계죠. 그죠? 이거. 얘를 찍어요. 찍고 이제 확인만 누르시면 얘한테 매크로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얘를 버튼을 누르면 이제 매크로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만드신 게. 자, 확인을 누를게요.
그럼 아무것도 안 해놨지만 하여튼 요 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름을 바꾸라는 게 이 상태에서 바로 드래그 해서요. 어떻게 해요? 뭘 바꿉니까? 합계라고 바꾸죠. 그죠? 맞죠? 그죠? 이렇게. 됐나요? 자, 이제 바깥에 클릭하면 매크로가 만들어지고, 이제 인터넷처럼 요, 얘한테 가면 손이 만들어집니다. 손이. 손이 붙어요. 이렇게. 버튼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죠? 누르라는 거죠. 자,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합계를 지워봅니다. 요거 해갖고 delete. 자, 지웠으니까 이제 얘 누르면 어떻게 해요? 아까 내가 여기다 넣는 걸 녹화놨으니까 얘가 실행이 돼 있죠. 눌러볼게요. 되죠, 그죠? 그대로 되고 마지막 찍은 전까지 딱 오죠, 그죠? 맞죠, 그죠? 그대로 녹화해 놓은 걸 내가 요사, 여기다가 에프 사에서 에프 십이까지를 합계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자, 이 값을 이제 바꿔도 상관없어요. 이 값을 바꾸더라도 얘 합계 누르면 알아서 이 값이 바뀐 결과가 나와요. 편하겠죠, 그죠? 이렇게 되면. 이거 맨날 틀은 똑같은데 이 숫자가 맨날 바뀌어요. 일주일마다 바뀌더라. 할 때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만들어두면 요거만 바꿔놓고 요 버튼만 딱 누르면 알아서 합계 딱 된다는 거예요, 그냥. 복잡한 계산도 상관없다는 거죠, 그죠? 괜히 내가 할 때마다 또 막 함수 쓰고 또 할 필요 없이 아예 정해놓고 요거만 누르면 어떤 게 바로 재생이 되니까 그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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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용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이게 십오 점입니다. 이렇게 만드시면. 자, 두 번째 보세요. 에이 삼에서 에프 삼입니다. 에이 삼에서 에프 삼 요거죠, 그죠? 즉, 제목이네요, 그죠? 제목 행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빨강으로, 셀색을 빨강으로 지정하는 매크로를 하-, 만들어라. 아, 그리고 셀 음영이라는 걸 지정해라. 오케이, 이제 알았습니다. 자, 요번에도 해볼게요. 요번에도 아무 상관없는 곳에 요번에 위에 찍었으면 밑에 찍어볼게요. 밑에 찍고. 자, 어디 갑니까? 매크로 기록 또 가면 되죠. 그리고 이름이 뭐라고요? 셀 음영. 그렇죠, 그죠? 그리고 다시 확인. 자, 확인 누르면 이제 기록이 시작합니다. 기록 시작. 자, 기록 중지로 바뀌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면 됩니다. 여러분, 요 작업을 뭘 하라고요? 에이 삼에서 에프 삼까지를 뭐 하라고요? 셀 음영을 빨강색. 홈에 가서요. 셀 음영 얘죠, 그죠? 얘를 선택하고 뭘 하라고 합니까? 빨간색 하라. 됐죠? 그리고 마지막 끝낼 때도 이 안에 커서를 두지 마시고 어떻게 해요? 아무 상관이 없는 곳에 바깥에 커서를 두시고, 그리고 뭐 하면 돼요? 기록 중지가 됩니다. 개발 도구의 기록 중지. 이게 끝이잖아요. 다른 거 하는 말 없잖아요. 그죠? 중지하면 됩니다. 그러면 셀 음영이라는 내가 매크로를 하나 만들어 둔 거예요. 자, 또 봅시다. 그 밑에요. 셀 음영 매크로는 양식 컨트롤 단추, 이것도 단추에 넣으라네요. 단추의 텍스트를 셀 음영으로 하고 동일 시트에 에프 십사에서 에프 십오, 에프 십사에서 에프 십오니까 똑같겠네요. 양, 삽입에 가서 단추 누르시고 에프 십사에서 십오니까 여기네요. 그죠? Alt키 누른 채로 대충 당기면요. 여기죠. 그죠? 그래 놓으면 되겠죠. 자, 얘를 어디 연결하라고요? 셀 음영. 그리고 확인. 자, 얘를 드래그해서 이름을 갖다가 셀 음영으로 바꾸랍니다. 그죠?
됐죠? 자, 그리고 바깥에 클릭하면 완성이 된 겁니다. 자, 확인해 봐야 되겠죠? 됐는지 안 됐는지. 자, 요걸 드래그 합니다. 드래그 가서 홈에 가서 다른 걸로 바꿔보고 해보면 돼요. 그죠? 얘를 갖다가 만약에 흰색으로 해놨어요. 그죠? 이렇게 뭐 색을 바꿔놓고 그 다음에 셀 업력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빨간 걸로 바뀌죠. 그죠? 잘 됐죠. 그죠? 자, 합계를 눌렀을 때 합계 계산 될 거고, 셀 업력 누르면 셀 업력이 계산 될 거고, 마지막 커서 위치가 틀려지죠. 그죠? 우리가 마지막에 끝낼 때 내가 여기 놨으니까. 됐나요? 자, 이러면 오 점씩에서 십 점입니다. 의외로 간단하죠. 그죠? 이게 사실은 어렵지가 않은데 이 매크로라는 이 얘, 얘를 이해하려니까 참 어려운 거예요. 이거 왜 이리 되지? 이리 되는 거예요. 그 원리를 막 파치고 하려면 참 어렵습니다. 근데 그냥 시험 나온 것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하려면 쉬워요. 자, 그 밑에 맨 마지막에 보시면 셀 포인트의 위치에 상관없이 통합, 현재 통합 문서에 매크로가 실행되어야 정답으로 인정된다. 자, 포인트가 안에 여기 있었을 때 나중에 뭘 하니까 얘가 영향을 줘가지고 이상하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 여기 있건 여기 있건 여기 있건 아무 상관없이 실행되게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바깥에 두고 시작하라는 게 바로 그거예요. 바깥에 두고 시작하면 나중에 시작할 때는 여러분 안에 커서를 두기, 두고 두거나 드래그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 표하고 아무 상관없는 얘들하고 아무 상관없는 커서를 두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두고 그 다음에 매크로 기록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말이 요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까 실수를 하는 경우가 생기죠, 사람이. 그죠? 매크로를 했는데 매크로 이름을 내가 잘못 줬어요. 합계를 줬는데 합거를 줘서 합거 아니면 합기 이래 줬습니다. 아니면 반대로 만들어 버렸어요. 셀업령을 주고 합계를 하는 걸 만들어 버렸습니다. 잘못 만들었죠, 그죠? 그럼 우리 필기할 때 설명드렸죠? 잘못 만들면 고칠 수 있다 했죠, 그죠? 고칠 수 있는데 비주얼 베이직 언어를 알아야 됩니다, 그죠? 편집을 하려면. 그래서 여러분이 하기 어렵다 했으면 어떻게 하라겠습니까? 삭제하고 다시 하라겠죠. 이거 얼마 안 걸립니다, 그죠? 자, 제가 셀업령을 잘못 선택해 잘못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게 노란색을 줬는데 제가 빨간색을 해버린 거예요. 자, 가야 됩니다. 개발 도구 갑니다, 그죠? 그리고 어디 갑니까? 매크로를 들어가요. 빨리 수정하셔야 돼요. 가셔가지고 어떻게 해요? 셀업령을 선택하고요. 자, 편집을 하면 되는데 편집 가지 마세요. 비주얼 베이직 뜹니다. edit, edit창 뜨면 하나도 몰라요, 뭔지. 뭐 하라고요? 삭제해버립니다, 그냥. 삭제. 됐죠, 그죠? 자, 삭제를 했다면은 이제 다시 만들어야 돼요. 다시 매크로 기록 갑니다. 또 상관없는 곳에 두고 매크로 기록 가서, 자, 똑같이 셀업령. 어, 자, 셀업령이라고 다시 치고요. 그죠? 그리고 다시 만들면 됩니다. 만들고 다시 요 범위를 이제 기록 상태니까 범위를 주고요. 자, 홈에 가서 노란색인데 잘못 만들었다 그러면 노란색을 주면 되겠죠. 그죠? 자, 노란색을 주, 어, 노란색을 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어떻게 해요? 바깥에 클릭하고 기록 중지하면 되겠죠. 어, 제가 잘못 넣었나요? 글자를 넣었네요. 그죠? 자, 글을 넣을 게 아니고 얘를 넣었어야 되는데, 그죠? 자, 이렇게 주고 상관없는 곳에 가서 그 다음에 개발도구 가서 기록 중지하시고, 근데 얘를 먼저 만들어 놨잖아요. 얘한테 아까 잘못된 걸 넣어놨었는데 지금 없어졌겠죠. 그러면 어떻게, 얘를 다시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돼요. 다시 바꿀 때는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얘를 다시 지정하는 게 나옵니다. 매크로 지정. 도형들을 오른쪽 버튼 누르면 매크로 지정이라는 단추가 나와요. 자, 요걸 누르면 됩니다. 누르면 다시 어떻게 해요? 셀 음영으로 해주면 되겠죠. 셀 음영 해주고 확인. 됐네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눌러보면 압니다. 자, 다시 이거 확인해 봐야 되니까, 자, 이런 걸로 해놓고요. 가서 셀 음영을 눌러봅니다. 됐죠, 그죠? 잘 된 겁니다. 잘못, 매크로 잘못 만들었다면 반드시 삭제하세요. 고, 고치기, 고칠 수도 있지만 하기가 어렵습니다. 바로 삭제하고 바로 다시 만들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 또 셀 음영을 띄웠어야 되는데 내가 붙였어요. 요걸 글자를 오타나 버렸어요. 셀하고 띄우고 음영이었는데 내가 모르고 그냥 내 상상대로 쳐, 쳐버렸어요. 자, 고쳐야 되겠죠, 이 글자를. 근데 고치려고 클릭을 하면요, 클릭이 안 돼요. 보세요. 글자를 못 고치죠, 그죠? 아, 난감하죠, 그죠? 얘도 마찬가지죠. 합계를 못 고칩니다. 글자를 고치고 싶은데. 평균이었는데 내가 잘못 합계를 넣었다. 자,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면요. 얘를 오른쪽부터 누르든지 아니면 컨트롤 키로 얘를 선택하세요. 그러면 선택이 되고 이제 안에 컨트롤 키 놓고 드래그 하시면 고쳐집니다. 자, 컨트롤 키 기억 안 난다 그러면 오른쪽부터 누르고, 그럼 선택이 됐죠. 다시 얘를 클릭하면 돼요. 그죠? 되죠? 이렇게 수정하시면 돼요. 요 단추의 글자가 잘못됐다면은 매크로가 지정되면요, 이 도형들에 가면 손 모양으로 바뀌기 때문에 수정 상태가 안 돼요. 그래서 컨트롤 키 누르고 선택하거나 오른쪽부터 눌렀다가 다시 클릭을 하면 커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수정하시면 돼요. 됐나요? 그래서 잘못했을 때 빨리 수정하는 것까지 익히셔야 된다는 겁니다.